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다현 가수가 현역가왕에서 부른 300초가 MBN 뮤직 채널에서 조회수가 1일이 지난 지금 급상승하고 있습니다. 11월 30일 오후 4시 현재 유튜브 조회수 42만 회로 50만 조회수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 현재는 인기 급상승 동영상에도 올라가 있습니다. 실시간 조회수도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어 100만 뷰도 멀지 않아 보입니다. 김다현의 경우 MBN 불타는 장미단에서 지금은 하차했지만 불장단의 출연 당시의 무대 영상들 대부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결국 현역 가왕에서도 첫 무대 영상 반응이 참가자 중 가장 김다현의 300초가 터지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조회수 반응은 김다현 개인에게도 물론 기쁜 일이지만 현역 가왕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긍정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결국 현역 가왕의 화제성을 끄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방송 시청률이 다소 적게 나왔다고 하더라도 국민 대다수가 TV보다는 유튜브를 즐겨 시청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유튜브 조회수에서 반응이 먼저 터지면 방송 자체가 화제성을 띠게 되고 결국 현역 가왕이라는 방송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면서 좋은 시청률로 이어지는 순 기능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주변에는 현역 가왕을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 28일 현역가왕 첫날 참가자 12명이 노래를 불러 자체평가로 치러졌는데요. 그 중에 톱7의 조회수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다현이 300초로 42만 회를 기록하며 1위에 올랐고요. 2위는 현역 5년차 두리가 드름 연주를 하면서 불러준 돌리도 가 8만 8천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위는 현역 15년차 박혜신이 자체평가 28점으로 현재 1위에 올라있는 연정으로 8만 3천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위가 조정민의 레디큐가 엄청난 반응으로 난리가 난 무대인데도 불구하고 즐긴다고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어버려 13명만이 버튼을 눌러 아쉬운 13점으로 현재 최하위로 처져 있는 조정민의 레디큐가 7만 7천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위는 산모의 몸으로 현역가왕에 참가하면서 불러준 울 엄마와 사비를 쓰가면서 댄스들을 불러 함께한 밤차의 무대가 4만 5천 회로 공동 5위에 올라 있습니다. 7위는 강혜연 가수의 미스고가 4만 1천 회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2회차에 관심이 모이고 있는데요. 전유진 가수 외에 또 막강한 참가자들이 경연을 펼칠 텐데요. 다음 주도 기대가 되면서 김다현 양의 300초 인기 동영상 진입 축하합니다. 모던 현역가왕 참가자들에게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